오를 만한 종목을 콕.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
콕스톡이 공모주 알리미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여 앱 설치를 하세요. 전체 메뉴에서 공모주 청약 일정에 들어가신 후 공모주 알리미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알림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청약 일정 정보를 문자로 미리 알려드립니다. 앱 신청 시 이 주간 무료 체험을 경험해보세요. 청약 소식을 놓치지 않게 알려드립니다. 지금 신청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금요일 시간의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피에이치씨고요. 진단키트 관련주인데요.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 소식에 구 점 칠육 퍼센트, 어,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오 점 사, 아, 십오 점 사억입니다. 최근에 에, 코로나십구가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진단키트 관련주가 처음에 더, 어, 움직인 걸로 보이는데요. 피에이치씨의 시가총액은 천이백십팔억 원, 거래대금은 사십구억 원입니다. 예, 다음은, 어, 다나와입니다. 지금 뭐 에스티오, 케이프, 케이프 이에스, 와이오엠 뭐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퓨처, 신진에스엠, 아, 지금 상승률은 많은데 거래대금이 너무 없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네이블, 아, 네이블은 본점 소재지 변경 뭐 이런 소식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거래량이 적은 것들은 패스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넘어가고요. 다나와 거래대금이 좀 있었던 다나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 센터가 아, 다나, 다나와입니다. 다나와 지분 오십일 점 이구 퍼센트 사천억 원에 양수했다는 소식에 오 점 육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이십오 점 팔억 원입니다. 다나와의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십삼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육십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시스웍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변이 확산 소식에 시스웍도 코로나십구 관련주로 되어 있는데요. 오 점 삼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일 점 오억 원입니다. 시스웍의 시가총액은 천이백이십육억 원, 거래대금은 백억 원입니다. 다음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 코로나십구 오미, 오미크론 변이 확산 소식 사 점 팔 퍼센트 그리고 십팔 점 칠억이 거래가 되었고요. 엑세스바이오의 시가총액은 육천사십칠억 원, 거래대금은 삼백구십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수젠텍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어, 확산세 및 오미크론 변이 확산 소식에 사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수젠텍의 에, 거래대금은, 시간의 거래대금은 팔 점 일억 원입니다. 수젠텍의 시가총액은 이천오백사십칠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이백칠십삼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랩지노믹스입니다. 같은 소식으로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육십일 점 사억 원입니다. 랩지노믹스의 시가총액은 삼천오백구십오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천팔백칠십칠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원풍물산인데요. 환기 종목이긴 한데요. 화이자 관련주로, 어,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아, 좀 잘못됐는데요. 이 부분 일 점 오억 원이네요. 일 점 오억 원. 원풍물산의 시가총액은 오백팔십육억 원, 거래대금은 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포스코 엠텍이고요. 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였는데, 에, 이천이십일 년 포항 광양 제철소 제품 포장 외주 작업 계약이 천칠백사십이억, 천칠백사십이억 원 규모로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에 삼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육억 원입니다. 포스코 엠텍의 시가총액은 삼천이십삼억 원, 거래대금은 삼십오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휴마시스입니다. 코로나 확산세 및 오미크론 변이 확산 소식에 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칠십사 점 팔억 원입니다. 휴마시스의 시가총액은 육천삼백육십육억 원, 거래대금은 삼천백삼십구억 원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진원생명과학이고요. 같은 소식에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시간의 거래대금은 십일 점 일억 원입니다. 진원생명과학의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사백칠십팔억 원이고요. 거래대금은 삼백칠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모나미인데요. 문구 펜시 관련주죠. 이 점 팔일 퍼센트 상승하였고 시간의 거래대금은 사천육백만 원입니다. 모나미의 시가총액은 팔백사십이억 원, 거래대금은 오억 원입니다. 아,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 어, 드림씨아이에스, 어, 거래대금은 거의 없었는데요. 어, 메디데이터 넥스트 코리아 이천이십일 에서, 어, 코로나십구 임상계획 사례 발표했다는 소식에 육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하였고요. 드림씨아이에스의 시가총액은 육백오십일억 원, 거래대금은 사억 원입니다. 예, 거래량이 별로 없는 종목들은 아무래도, 어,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시간의 특징주 한번 살펴보았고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 어떤 종목들이 거래가 많이 되-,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특징주 살펴본 것을 보더라도 어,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및, 어, 코로나십구 관련주들이 대거 시간에서 움직였는데요. 거래대금 상위순으로들 보더라도, 어, 코로나 관련된, 일구 관련된, 어, 종목들이, 예, 거래가 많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씨젠이고요. 백팔십사억 원이 거래가 되었고요. 휴마시스 칠십사억 원, 셀트리온이 육십육억 원, 랩지노믹스 육십일억 원, 에스디 바이오센서 육십일억 원, 그 다음에 다나와가 이십오억 원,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십삼억 원이고요. 나노 씨엠에스 이십일억 원, 엑세스바이오 십팔억 원, 바이오니아 십육억 원, 피에이치씨 십오억 원, 시스웍 십일억 원. 이렇게 아무래도 코로나 확산세가, 확진자가 아주 많이 증가하고 있죠. 그런 부분에서 또 새로운 변이도 확산하고 뭐 이런 부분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이 대거 움직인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코로나가 좀 많이 줄어들어야 되는데 걱정이기도 한데요. 아, 다들 건강 주의하시고요. 아, 이번 주 어떻게 주식 마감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다음 주는 또 새 마음으로, 어, 성공 투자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주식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주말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